틀려버렴아얘 고양이만 나와 진짜 재미없어. 왜 비치 안 나니? 아배 쪽에 나오는구나. 꼬리 쪽에 나온대. 어 나온다 나온다. 오, 오 나온다 진짜. 어디 갔어? 저기 나무 뒤에. 올라갔어요. 아 여기는 아니야. 리쳐봐라 쳐 봐. 엄마. 물좀쳐 봐라. 엄마 이거 봐 봐. 와. 엄마가 저 개구쟁이. 리야 지물이. 너나너 진짜 많이 넘었다. 네. 어, 여이좀 봐. 개생물 컸으면 저까지 갈수 있는다. 아. 쳐다 엄마는 지봐 봐. 우리 깜짝 놀래킨다. 깜짝하시다. 우리 봐라. 고러면먹 <laughs>

안 돼, 안 돼, 안돼안 돼, 안 돼, 안돼왜내 손으로 오는 거야 자, 날라 봐 잦았나? 잘 살아라 너만 날아줘.